여러분, 아직도 산업안전기사 필답형 기출만 달달 외우시나요? 신출이 문제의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양은 방대하고 외울 것은 많고 시간은 없죠? 합격의 당락을 가르는 신출 문제, 에이아이는 데이터 속에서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에이아이가 예측한 시험에 나올 수밖에 없는 신출 문제들을 공개합니다. 시험이 끝난 후 이 영상은 당신의 합격을 증명하는 성지가 될 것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가 예측한 법령 개정 신출 예상 탑삼 문제입니다. 이 세 문제만 확실히 알아도 신출 문제에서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의 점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출제 일 순위 문제입니다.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이동식 사다리를 사용하게 할 때 준수해야 할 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은 평탄한 곳에 설치, 삼 점 오 미터 이하 높이에서 사용, 이 인 일 조 작업, 그리고 아웃리거 최대로 펼치기 등이 있습니다. 일 회차에 비슷한 문제가 나왔지만 꼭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출제 이 순위 식품 가공용 기계 안전조치 강화 문제입니다. 식품 제조 시 용기를 들어올려 부어주는 기계에 대한 사업주의 안전조치 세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용기 바닥 높이를 이 미터 이상으로 설치하고 위험구역 감시를 위한 영상 표시장치 등을 설치하며 고정식 가드 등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탑삼의 마지막 삼 순위 문제입니다. 분쇄기나 파쇄기 덮개를 열 때 근로자의 위험을 막기 위해 사업주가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는 무엇인가? 정답은 덮개를 열면 작동이 멈추는 연동장치 인터락입니다. 자, 이제 에이아이가 출제 기준을 기반으로 예측한 신출 문제 열한 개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상시 근로자 오백 명 이상인 회사의 대표이사가 수립해야 하는 안전 및 보건에 관한 계획 포함 사항 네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을 기억하세요. 회사의 안전계획은 방침을 정하고 조직을 꾸리고 예산을 짜서 활동계획을 세운다입니다. 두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정전 전로에서 전기 작업을 할 때 전로 차단 절차 오 단계를 순서대로 쓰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 정전 작업 순서는 전원 차단, 잠금 표지, 방전, 검전, 접지 순입니다. 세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산업재해가 발생할 급박한 위험이 있을 때 사업주와 근로자가 각각 해야 할 조치를 한 가지씩 서술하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입니다. 급박할 때 사업주는 중지 대피 조치, 근로자는 중지 대피 보고 순서입니다. 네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사업주가 근골격계질환 예방관리 프로그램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하는 경우 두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 예방 프로그램은 환자가 열 명 이상 또는 오 퍼센트 이상 발생했거나 노사 이견으로 장관이 명령했을 때입니다. 다섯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만 도급할 수 있는 유해하거나 위험한 작업 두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 도급 승인 대상은 도금, 중금속 제련, 허가물질 취급 작업입니다. 여섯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영업비밀을 이유로 비공개된 화학물질 정보를 근로자의 안전을 위해 제공하도록 요구할 수 있는 사람이나 기관 세 곳을 쓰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입니다. 영업비밀 정보 요구자는 근로자 대표, 그리고 의료나 보건 전문가들입니다. 일곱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산업재해 발생 건수 등의 공표 대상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준 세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 재해 공표 대상은 사망자 두 명 이상, 사망만인율 평균 이상, 재해 은폐 미보고 이외입니다. 여덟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기계를 빌려주는 사람이 빌리는 사람에게 서면으로 발급해야 하는 사항 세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 기계 빌려줄 때 주는 서류는 기계 성능, 사용법, 수리 내역입니다. 아홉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사업주가 직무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장애를 예방하기 위해 해야 할 조치 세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 스트레스 예방은 요인을 평가하고 개선 대책을 수립하고 근로자가 요청하면 조치한다입니다. 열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건설공사 발주자가 설계 단계에서 이행해야 할 산업재해 예방 조치 두 가지를 서술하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 발주자의 설계 단계 의무는 기본 대장을 만들어서 설계 대장에 반영시키기입니다. 마지막 열한 번째 예상 문제입니다. 총 공사 금액 오십억 원 이상인 건설공사에서 기본 안전보건 대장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 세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에이아이 암기 팁으로 전체적인 순서를 기억하세요. 안전보건대장은 기본, 설계, 공사 순서로 작성됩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아이가 법령 개정과 출제 기준을 기반으로 예측한 최종 문제들이었습니다. 이 문제들은 단순한 예상이 아닌 데이터가 가리키는 가장 확률 높은 미래입니다. 이 영상에 나온 문제들 반드시 숙지하시고 시험장에서 당신의 실력을 증명하세요. 여러분의 최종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추가로 구 년 기출 핵심 팔십 문제와 계산문제 사 대 유형, 그리고 에이아이의 풀이가 궁금하다면 아래 댓글 링크를 참고하세요.